루루땅 오늘 귀엽네? 맛있다. 음. 이 발음은 어때요? 라켈 렌즈. 구려 반사 빡큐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최고! 근데 한 번에 몰려와요. 찜닭님! 얘네 한 번에 몰려오고 있어요, 찜닭님. 와, 이렇게! 뇨호호호호호! 아! 눈티 밤티가 좀 줄어들었어. <laughs> 아까 진짜 에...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에... 근데 좀 괜찮아졌네? 네네치킨 팔십 티콜. 어, 치킨 먹고 싶어!